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차종별 출고기간과 할인되는 재고들 안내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수입차와 다르게 국산차는 할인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까운 매장에 가서 그냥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요즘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할인도 많고 재고도 많습니다. 지금 안내드리는 방법으로 진행해서 할인은 물론이고 빠른 출고까지 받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특판 할인은 차종과 조건마다 다르게 적용되지만 최근에 제네시스 G90은 1,000만원 할인되는 재고차에 이어 EV6 구형은 1,200만원까지 할인되는 재고차도 나왔었습니다. 그럼 다른 차종들은 할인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보통 200에서 700만원까지 특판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구형 재고나 오래된 재고차가 아닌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 정도 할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판 할인이라는 게 원래 대리점 수수료로 지급되는 금액을 고객에게 드리는 할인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대리점에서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신차 할인은 어디서 구매한지에 따라서도 받을 수 있는 할인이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진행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특판 할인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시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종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이 적용되면 보통 200에서 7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장기 렌트만 면세 혜택이 적용되고요. 리스는 특판 할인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와 렌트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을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모든 비용을 계산해보면 렌트리스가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요즘 하허호 렌트 차량들이 많이 보이는 겁니다. 반드시 제대로 비교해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나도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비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비싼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을 겁니다. 렌트리스 업체도 워낙 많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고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드리고 있어서 다른 곳에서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십니다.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요즘은 재고 구하기가 쉬운 편이라 어지간한 차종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전산으로 이렇게 실시간 재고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문의시면 저희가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